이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새해 들어 우리는 매주 평안에 대하여 생각해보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무엇이 평안일까요? 그리고 내 마음의 평안을 회복하거나 마음의 평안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많, 많을 것 같아요. 이렇게 평안을 찾고 평안을 회복하는 방법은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요. 그 중에 하나가 저는 내 안에 있는 죄에 대한 문제, 나의 이 죄악된 모습을 해결될 때 마음의 평안이 찾아오지 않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학창 시절에 여러분 숙제를 열심히 해갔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가끔씩 숙제를 하지 않고 학교에 가면 뭔가 좀 찝찝합니다. 선생님 빨리 뭐라고 해서 벌을 받거나 아니면 때려주거나 하면 좋겠는데 아무런 거 없이 수업 오십 분 동안 진행을 하면 수업 시간 내내 뭐예요? 불안하고 초조한 경험이 있습니다. 초조해요. 근데 선생님이 수업 시작과 동시에 오늘 숙제 검사는 패스한다 라고 하면 그때부터 어떻게 해요? 안도의 한숨을 후 내쉽니다. 이것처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지은 죄가 있다면 어떠한 심정으로 우리가 매일매일 살아갈까요? 우리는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죄인에서 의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직분을 얻게 되었어요. 하나님의 자녀의 직분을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그렇지 못할 때가 너무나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게 되면 나의 행실 때문에 자꾸만 내가 하염없이 작아지는 모습을 발견하게 돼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저 같은 놈이 무슨 하나님 믿는 사람입니까? 저 같은 자가 무슨 목사라고 이렇게 그냥 이렇게 그 죄책감에 사로잡혀 자꾸 하나님 앞에서 작아지는 모습을 발견하게 된다는 거예요. 과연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당당하게 서 있을 수 있을, 서 있을 수 있을까요? 고 한경직 목사님이라고 여러분 아는지 모르시겠습니다. 서울 명동 한복판에 가면 그 크게 영락교회를 세우시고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가장 존경하는 목사님으로 지금까지도 손꼽히는 분입니다. 그분이 천구백구십이 년에 종교계의 노벨상이라 불리는 템플턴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정말 경사스러운 일이고 한국 종교계가 자랑할 만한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그런데 한경직 목사님은 수상 감사 인사를 나누는 자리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너무나 영광스럽고 너무나 감사한 일입니다. 그런데 저는 일제 때에 신사참배를 했습니다.
그 죄를 제대로 참회하지 않았습니다. 일생의 짐이었던 우상 숭배의 죄를 이제야 참회한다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엄청난 경사스러운 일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말을 할 걸로 끝나면 되는데 그 자리에서 자기가 신사참배를 했다. 그걸로 인하여 일평생 짐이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구나 할 것 없이 모든 사람은 한경직 목사님처럼 자기만의 가지고 있는 그 제약된 짐을 지고 살아갑니다. 제 짐이 크냐 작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제 짐은 누구에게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죄의 짐이 우리를 짓누르고 있기 때문에 삶의 평안이 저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단순해요. 내 삶의 평안을 회복하려면 죄의 짐을 어떻게 해야 돼요? 벗어버리면 돼요. 죄의 짐을 벗어버리는 것이 행복한 길이고 평안의 길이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편 삼십이 편의 시작 히브리어가 아쉬레래요. 복되어라 라는 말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복되어라는 말은 행복하여라 라는 말과 같은 단어예요. 그래서 이 단어가 우리 작년의 표어였습니다. 아쉬레, 행복하자라는 의미로. 시편 삼십이 편은 누가 복 있는 사람인지 누가 행복한 사람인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본문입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화면을 보시게 되면 개역 개정이 나오고 새 번역이 나옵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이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한 자는 복이 있도다. 새 번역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아쉬레 단어를 먼저 번역해 놨어요. 복되도다. 거역한 죄 용서받고 허물을 벗은 그 사람, 주님께서 죄 없는 자로 여겨주시는 그 사람, 마음에 속임수가 없는 그 사람, 그는 복되고 복되도다. 엄밀히 말하면 일 절, 이 절 모두 다 히브리어 아쉬레라는 단어를 쓰고 있다는 거예요. 복되도다, 이 절도 복되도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서 복되도다라는 이 말은, 아쉬레라는 말은 기쁨의 탄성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기쁨의 탄성으로 남들의 부러움을 받는 사람에게 아, 저 사람 너무 복되다라고 이렇게 탄성, 의성어가 아쉬레라는 단어예요. 일 절에 이 절 말씀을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정말 이 사람이 복된 사람처럼 기쁨의 탄성을 받을 만한 사람인가요? 남들의 부러울 만큼을 산 사람일까요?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전혀 그런 모습이 없어요. 그는 죄인이에요. 그냥 죄를 용서받은 사람이라고 나와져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죄를 전혀 안 짓고 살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정말 많은 악한 일들을 저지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악한 일마저 용서받은 사람이 오늘 본문에서는 아쉬레, 복되도다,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복된 사람이라고 하면, 성경에서 복된 사람이라고 하면 은혜 아래 있는 사람이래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복된 사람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관계를 잘 맺고 있고 사람 사이와 관계가 좋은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복 있는 사람을 은혜 아래로 산다라는 말로 해석했을 때에, 여러분, 은혜 아래 산다라는 말이 죄가 없다라는 말이 아니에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용서받는 자가 은혜 안에 살아가는 자라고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복이래요. 여러분, 인간이 지은 죄에 대하여 일 절, 이 절 말씀에 네 가지의 단어로 나옵니다. 허물, 죄, 마음의 간사함, 네 번째가 정죄라는 단어를 써서 죄의 다양한 표현들을 쓰고 있습니다. 여기서 허물이라는 단어는 반역하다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무시하다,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것이 허물 있는 거래요. 여기서 죄라는 단어는 뭐예요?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간역에서 비껴나가다, 신약에서 하마르티아라는 이 죄의 단어와 같은 의미예요. 세 번째의 마음의 간사함은 뭡니까? 거짓이, 부패함이요, 선하지 못함을 왜 간사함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정죄는 뭘까요? 삐뚤어진 거예요. 왜곡한 거예요. 흔들린 거예요. 그래서 이 정죄라는 단어가 유죄, 형벌이라는 말로 해석되는 단어입니다. 그럼 이 모든 것들은 다 뭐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또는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저지른 제약된 모습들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이 열거된 제약들 모습에 맞게 뭐예요? 용서해 주겠다라고 얘기해 주고 있어요. 허물은 어떻게 해준대요? 사함을 받겠대요. 사함을 받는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옆으로 치워버린다. 마치 없는 것처럼 여겨주겠다라는 거예요. 사람을 짓누르고 있는 이 죄책감을 뭐 이렇게 옆으로 치워준다. 즉 제거해준다라는 말이 허물을 사해준다라는 단어예요. 죄가 가려진다라는 말이 뭘까요? 그래서 가려진다라는 말은 덮어버린다라는 말이에요. 요 단어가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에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게 되었다라는 그 단어와 같은 단어예요. 이 덮어주다라는 단어가 뭐예요? 가려진다라는 말은 겉으로 들춰지는 죄를 하나님이 사랑과 은총으로 이렇게 감싸준다라는 단어예요. 내가 의롭게 되었다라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나의 죄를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 죄를 이렇게 덮어주었다라는 것이 내가 의롭게 되었다라는 말과 같은 의미라는 거예요. 마음에 간사함이 없다라는 말은 없애주겠대요. 하나님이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그냥 없애주겠대요. 정죄를 당하지 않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건 무슨 말입니까? 더 이상 그 부분에 대하여 일절 언급조차 하지 않겠대요. 근데 여기서 정죄를 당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일반 은행에서 회계장부에 쓰는 회계적인 용어예요. 내가 더 이상 너에게 죗값을 청구하지 않겠다라는 단어가 정죄를 당하지 않겠다라는 단어예요. 여러분, 이 네 가지 제약된 모습들을 거기에 맞게 뭐예요? 하나님께서 다양한 방법으로 용서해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뭐예요? 복 있는 사람이래요. 여러분, 우리는 복이라고 하면 하나님 나 복 받고 싶어요. 그러고 하면 이꼬로 돈이에요. 그리고 명예예요. 권력이에요. 그리고 난 뒤에 뭐예요? 건강도 생각하고요. 자녀들의 앞날까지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아니면 하나님께 내가 하나님 너무나 큰 사랑을 받고 싶어요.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고 싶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싶어요. 아니면 내가 하나님 성령 체험을 하고 싶어요. 이게 복이라고 생각해요. 교회적으로 복은 뭐예요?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여 교회 재정이 넉넉해지는 것이, 그리고 교회 공동체 안에 사랑이 넘치는 것이 복이라고 얘기해요. 이것이 틀렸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뭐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의 작은 일부라는 거예요. 그러나 시편 기자는 참된 행복은, 참된 복은 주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용서의 은총을 받은 자가 복되도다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용서받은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고 말할까요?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내가 입을 다물고 죄를 고백하지 않을 때에 온종일 끊임없는 신음으로 내 뼈가 녹아 내렸습니다. 주님께서 밤낮 손으로 나를 짓누르셨기에 나의 혀가 여름 가뭄에 풀 마르듯 말라 버렸습니다. 여러분, 시인은 자기 자서전적인 고백이에요. 내가 입을 열지 않아? 죄를 고백하지 않았을 때 겪었던 고난을 너무나 힘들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자기의 죄를 말하지 않고 감추고 있을 때에 그 결과 시인은 내적인 불안이 찾아왔대요. 그리고 신체적 고통을 겪었대요. 한마디로 주님께 죄를 고백하지 않게 되자 마음의 평안과 삶의 평안을 다 잃어버렸다라고 얘기해요. 그러자 밤낮 가리지 않고 이 죄책감에 양심의 가책에 시달리게 되어 결국 기력까지 내가 뭐 해야 돼요? 쇠하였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어요. 그럼 쉽게 말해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지 않으니까 내 몸과 마음이 다 망가져 버렸다라는 거예요. 몸과 마음이 다 망가져 버렸으니까 그의 삶은 어땠을까요? 꼭 눈으로 봐야 될까요? 눈으로 안 봐도 뻔합니다. 그냥 엉망진창이었을 거예요. 고통의 연속 속에 계속 계속 살았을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드러내지 않는 것은 내가 죄인이냐 아니냐가 이 문제가 아니라 내 몸과 마음을 망가뜨리는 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죄라는 놈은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요, 우리의 몸과 마음을 갉아먹는 벌레와 같아요. 그래서 결국 우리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우리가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살고 싶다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나와 입을 여십시오. 입을 열어 주님께 죄를 고백하십시오. 우리도 오늘 좀 전에 예배 시작하면서 죄의 고백을 한 번은 공동체적으로 했고, 여러분이 자발적으로 침묵으로 뭐예요? 죄를 고백하였습니다. 고백의 기도를 드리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내가 내 입을 열기 위해서예요. 내가 내 입을 열어 한 주간 동안 지은 죄를, 악한 모습을 드러내어 하나님 앞에 용서함을 받고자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자라는 거예요? 내 안에 짓누르고 있는 이 무거운 죄의 짐을 벗어버려 내 안에 건강한 몸과 건강한 마음으로 살고자 하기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는 매주일 뭐 한다라는 거예요? 고백의 기도를 드린다라는 겁니다. 이처럼 우리가 죄의 고백을 하였을 때에 하나님은 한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라고 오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 절에 여러분 첫 단어가 너무나 중요해요. 드디어. 너무나 고난과 고통 가운데 있었는데 시인이 이제서 이제 깨달은 거예요. 드디어 뭐 했다라는 거예요? 나는 내 죄를 주님께 아뢰며 내 잘못을 덮어두지 않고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주님께 거역한 나의 죄를 고백합니다 하였더니 주님께서 나의 죄악을 기꺼이 뭐 해주셨대요? 용서하셨습니다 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시인은 입을 열지 않아서 마음과 몸이 극심한 고난을 겪었습니다. 그 고난으로 끝없는 자책을 하여 내 영혼마저 병들어 버렸습니다. 그러자 시인은 오 절의 첫 단어처럼 드디어 하나님 앞에 나와 입을 엽니다. 어떠한 입이었을까요? 자신의 잘못에 대한 죄, 덮어두지 않고 있는 그대로 다 털어놓았습니다. 하나님은 그 얘기를 듣고 죄를 다 용서해 주시고 그가 겪고 있던 고난마저, 신음하고 있는 그 소리마저 다 제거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잠언 이십팔 장 말씀을 보니까 십삼 절 말씀인데요. 자기의 죄를 숨기는 사람은 잘 되지 못하지만 죄를 자백하고 그것을 끊어버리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뭐 해준대요? 불쌍히 여겨준대요. 여러분, 불쌍히 여긴다라는 뭐예요? 사랑해준다라는 거예요. 고난받고 있는 걸 제거해준다라는 것이 불쌍히 여겨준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보면 우리가 한 가지 알 수 있는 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마음의 평안을 찾고 행복한 사람이 되는 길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 내 입을 여는 것이라는 거예요. 내 입을 열어 나 자신의 잘못을 드러내놓고 털어놓을 때에 마음의 평안이 시작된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세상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세상에 나가서 자신의 죄를 한번 드러내놓고 얘기해 보세요. 그때부터야 마음의 평안이 사라지기 시작해요. 그때부터 뭔가 마음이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각종 비난과 손가락질 받으며 사람들은요, 나를 비방하고요, 모욕해요. 더 이상 사람들과 관계도 맺지 못하게 되고요, 땅바닥 끝까지 떨어뜨려 버리는 것이 세상이에요. 나만 망가지나요? 내가 죄를 드러내니까 나만 망가지나요? 아니요. 나의 가족들까지, 나의 자녀들까지 다 망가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평생 지옥구실처럼 죄인의 낙인을 찍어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주님 앞에서는 완전히 다르다라는 것이죠. 주님 앞에서는 내, 내가 입을 열 때에 내 망가진 몸과 마음이요, 회복 시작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내 입을 열면 망하지만 하나님 앞에서 내 입을 열 때는 그때부터 내 몸과 마음과 내 영혼이 회복되기 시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 잘못을 털어놓을 때에 그동안 짓눌렸던 죄책감이 뭐예요? 털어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때부터 죄책감이 해방돼요. 그뿐만일까요? 주님께서 용서의 증거로고요, 내 괴로움과 고난을 제거해 주시고요, 그리스도인으로 당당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몸과 마음의 건강의 복을 주셔서 참된 평안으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이제 시인은 뭐예요? 자신이 개인적 경험을 했잖아요. 자신의 이 개인적 경험했던 것, 제 용서를 받아 내가 복받은 자라는 이 신앙적 경험을 이제 신앙 공동체와 육 절 이하부터 나누는 장면이 나옵니다. 육 절 말씀에서 모든 경건한 자들이라고 시작하고 있어요. 여기서 모든 경건한 자들이 무엇일까요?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이요? 하나님과 관계가 좋은 사람이요? 아니요. 시인처럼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자들이 경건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이 지금 고난을 받을 때에 시인 이렇게 얘기하네요. 주님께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청하고 있어요. 아마 이들이 고난받을 때에 하나님, 이 모든 경건한 자들이 고난받을 때에 나처럼 죄 때문에 겪는 고난을 없게 해달라고 주님께 기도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기도해달라고 얘기를 할까요? 이 경건한 자들이 지금 고난을 겪을 때가 어떤 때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그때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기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시인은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치 고난이 어떻게 온대요? 홍수처럼 밀어닥쳐 온대요. 기도하는 자들에게 홍수처럼 밀어닥쳐 올지라도 미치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십시오라고 요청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이 경건한 자들, 이 기도하는 자들에게 안전하게 보호자 되심을 칠 절에서 은신처라는 단어로 고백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은신처, 피난처라는 이 단어와 일 절에서 죄가 가려진다, 죄가 덮다라는 그 의미가 일맥상통해요. 은신처라는 단어와 죄가 덮다라는 것은 다 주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 뭐예요? 감싸주는 행위예요. 내가 은신처가 된다는 건 내가 너를 이렇게 내 품으로 안아준다라는 의미예요. 죄를 덮어준다는 것도 제가 아까 뭐라고 했어요? 이렇게 덮어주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하나님께서 홍수가 밀려오는 때에 내 삶에 안전하게 보호자로 은신처가 되어준다는 것은 나를 죄를 덮어주는 것처럼 내가 너를 뭐 이렇게 이렇게 덮어줄게 라는 의미로 시인은 은신처 단어, 은신처라는 단어를 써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내 죄를 또 이들의 죄를 덮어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언제 어디서나 주님을 찬양할 수밖에 없다라고 시인은 고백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자 시인은 고난 가운데 기도하면서 주님의 음성을, 말씀을 명확하게 들었다라고 팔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실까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가야 할 길을 내가 너희에게 지시하고 가르쳐주마. 너를 눈여겨보며 너의 조언자가 되어 주겠다라고 이 말씀을 시인은 들었다라는 거예요. 주님이 이렇게까지 가야 할 길을 알려주고 눈여겨보고 조언자로까지 해주신 그 사람이 누굽니까? 죄인에서부터 출발되었다라는 것이죠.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시는데 그 가야 될 길 걸어가는 자가 죄인이라는 거예요. 어떠한 죄인이라는 거예요? 자신의 죄를 깨닫고 자신의 죄를 드러낼 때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주시냐고요? 가야 할 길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눈여겨봐 주셔서 좋은 자가 된대요. 여러분, 눈여겨보다라는 것이 단순하게 보다라는 의미일까요? 아니요. 히브리어 언어로 보니까요, 주의 임재하다라는 단어와 의미가 비슷해요. 눈여겨보다라는 거 뭐예요? 내 삶에 임재하셔서 그가 성찰하면서 조언을 들을 수 있도록 계속 옆에서 뭐 해주겠다라는 거예요? 함께 하겠다라는 의미가 눈여겨보겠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주님의 마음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용서받은 자들은 지혜롭게 올바른 삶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축복을 받게 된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부모의 마음 아닐까요? 부모의 마음은 단순하잖아요. 우리의 자녀들이 나처럼 고난의 길, 진흙길로 가지 말고 꽃길만 걸어가기를 바라는 마음이 부모의 마음이잖아요. 그래도 눈여겨보잖아요. 그래서 가야 할 길을 알려주고 좋은 자로 이렇게 해주잖아요. 주님께서 그렇게 하신대요. 근데요, 우리의 자녀들은요, 부모가 눈여겨보는 걸 싫어해요. 너무 부담스러워해요. 그리고 부모가 얘기하는 조언의 얘기를 이들은 잔소리로 들어요. 그리고 종종 부모의 얘기를 뭐예요? 개 무시해요. 근데요, 우리도 주님 앞에서 똑같이 그렇게 한다는 거예요. 주님이 눈여겨보고 주님의 조언하는 것을 싫어하고 귀담아 듣지 않는데요. 그렇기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이 그러하였다라고 십팔 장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화면을 보세요. 빨간색으로 표시된 단어 한번 유심히 보십시오. 내가 이렇게 말한다. 그들은 이르기를 그럴 필요가 없다. 우리는 우리 생각대로 살겠다. 우리는 각자 자신의 악한 마음에서 나오는 어떻게 해요? 고집대로 행동하겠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내 생각대로, 내 고집대로 행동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요, 오늘 시편의 말씀 뭐예요? 주님이 부모된 심정으로 저들이 생각대로 살든지 고집대로 살아가든지 잘못된 길을 가지 않기 위하여 내가 옆에서 눈여겨보면서 조언해 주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더 이상 너가 죄인의 길로, 더 이상 허물과 죄와 마음의 간사함으로 정죄의 그 제약된 모습으로 살지 않도록 내가 너를 복된 사람으로, 너가 행복한 사람으로 살게끔 내가 너를 눈여겨보겠다라고 주님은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자 시인은 마지막으로 신앙 공동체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악인들에게는 고, 고통이 많을 것이다. 하지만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한결같은 사랑이 넘칠 것이다. 의인들아, 너희는 주님을 생각하며 즐거워하며 기뻐하라. 정직한 사람들아, 너희는 다 함께 뭐해라? 환호하여라 라고 마지막으로 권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악한 자가 누구일까요? 오늘 지금까지 쭉 본문 보니까 알 수 있겠죠. 입을 열지 않고 죄를 드러내지 않는 자들이 악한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들은 구절 말씀처럼 재갈과 굴레를 씌워야만 말을 듣는 분별 없는 노새와 노새와 말 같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노새와 말 같은 자들이 좀 전에 예레미야 말씀처럼 지들 생각대로 사는 자들이고요. 지들 고집대로 악한 마음에 나오는 고집대로 살아가는 자들이 구절에서 말하고 있는 노새와 말 같은 자들이라고 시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이들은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고 제멋대로 교만하게 자기 합리화시키는 자들이에요. 여러분, 죄를 저지르는 사람들이 늘 어떤 얘기합니까? 늘 변명하고 부인해요. 그리고 모르세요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반성하지도 않고 다 남탄 얘기예요. 성경에 이런 자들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을까요? 양심에 하인 맞은 자들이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분별 없는 노새와 말 같은 자들이기에 성경은 이러한 자들을 오늘 본문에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미련한 자다라고, 악한 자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고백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떤 게 있다라는 거예요? 고통이 많을 것이다. 여전히 그는 고통을 당하면서도 여전히 입을 여지 않는 미련한 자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그 반대로 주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한결같은 사랑이 넘칠 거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한결, 한결같은 사랑이 넘치는 것이 바로 복된 사람의 특징이 아닐까요? 행복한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마음의 평안이 넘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한결같은 헤세드의 은혜가 그들에게 있다라는 거예요. 어떠한 자들일까요? 내 입을 열어 하나님 앞에 죄를 고백하는 자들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바로 십일 절에서 의인이고 정직한 사람이라고 시인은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말씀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의 개념과 좀 다른 개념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복의 개념, 행복의 개념은 무엇이었을까요? 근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일 절 이 절에서 복되도다라는 말로 시작하여 그 복되도다 하는 사람이 육 절에서는 경건한 자라고 나와 있고요. 십 절에서는 주를 의지하는 자로 나오고 있고요. 십일 절에서는 의인으로 경건한 자로 얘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다 한결같이 주님 앞에 입을 열어 자신의 잘못을 드러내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의 사랑과 은총으로 헤세드로 말미암아 다 주님의 용서를 받은 자들이 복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궁극적으로 이렇게 용서받은 자들이 아까 십일 절에 있는 말씀처럼 즐거워하고 기뻐하며 다 함께 뭐 한대요? 기뻐 환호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궁극적인 모습, 우리가 신앙을 생활을 하면서 지향해야 될 모습이 무엇일까요? 내 안에 기뻐하는 모습이고요, 주님으로 말미암아 환호하는 모습 아닐까요? 우리 삶 속에 이러한 일들이 바로 가득가득하는 것이 마음의 평안이 가득할 때 일어나는 표징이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속에 여러분 자신 있게 자신의 죄를 드러내십시오. 주님의 한결같은 헤세드의 사랑으로 용서함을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 용서함을 받은 사람은 기쁨과 행복이 회복되어 복된 자라고, 행복이 가득한 사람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이러한 평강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